아, 이번에는 깬다. 이번에 못 깨면 진짜 존나 빡쳐가지고 이거 약간 그런 그 남자의 승부욕을 자극하는
I may not
딜은 충분해. 실수만 하지 말자.
Putrefy, rot, spoil, and fester.
Exile, do something!
아, 젠장 진짜. 뭐에 죽은 거지? 얼음 뿌리는 거에 죽었노? 갑니다. 안돼! 아, 쉣! 이거 터지면 들어갈게요.
That would just make life complicated.
벌써 3번? 실화냐? 아, 이것도 못 깰 것 같은데. 집중해, 집중. 자, 이제 1도. 아, 빨리 끝나라. 아, 뭐 이렇게 떨궈주냐? 피 많이 깎았죠, 반피. 좀 기다렸다가 이거 빼주고 문어 대가리 잡아주고.
이제 쉐이퍼. 아! 응, 피했어. 지금이야, 극딜! 됐다. 일단 숨 좀 고르자. 숨 좀 고를게요. 이제 물약이 없어. 저거 피해야 되는데? 나이스. 일단 피했고요. 외곽으로. 공 빼. 아니, 이거 이렇게. 나이스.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돼. 아, 씨! 왜 거기서 된 것 같기도 하고를 왜 외쳤어? 피 많이 뺐죠? 젠장 믿고 있었다고. 단 3번. 실수하지 마. 딜 욕심 내지 마. 잘하면 깬다. 공이 아주 이쁘게 깔아놨는데. 형. 아, 형. 나이스. 피했고. 엘도 잡았고. 형? 형! 와! 이건 잡았다. 이건 잡았다. 드디어, 여러분.
This would just make life complicated.
와. 드디어 5번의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것인가? 설마 들어가자마자 죽진 않겠지.
Gaze into the abyss.
죽어라. 뒤져, 개자식아! 차나 어딨어? 왜 차나 뒤짐? 일단 잡았어요. 58반지? 일단 잡았어요. 아마 자나가 못 살아남아서 죽지 않았나. 보호막 펼쳐줄 줄 알았는데 안 펼쳐주네요. 네, 일단 잡았어요. 일단 잡았는데 에바 같죠? 안 떴죠. 5번 만에. 그래도 일단 클리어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둡시다.
We did it.
5번 너무 힘들었다. 앞으로 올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일단은 그래도 엔드 컨텐츠 즐겨봤습니다. 5번 만에 깨긴 했는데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한번 까볼까? 8반지. 아!
쉐이퍼의 징표. 일단 오카. 아, 일단 오카예요, 오카.
Need a map?
아, 그래도 일단 클리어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잡으려다가 진짜 개빡칠 뻔했네.
Glad you made it back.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밌는 영상이나 뭐 그런 걸로 가지고 올게요. 일단은 최종 컨텐츠인 우버엘더를 잡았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수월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려웠다.